안녕하세요. 수입차사기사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소렌토와 2룬의 2.0 Tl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소렌토와 2룬의 2.0 Tlx 최고급형 2020 2011년식 2010년 8월 경유 오토 흰색에 183,856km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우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아이보리 시트고요. 뒷좌석 깨끗합니다. 핸들, 키로수는 183,000km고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센터페시아 보시면 이렇게 아이보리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차체 자세 지어장치뒷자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비게이션. 자, 7인승 차량이고요. 트렁크도 상당히 넓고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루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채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엔진 상태, 휠가 타이어 상태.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베이지 시트, 스마트키, 크루즈 컨트롤, 네, 통포시트 뒷좌석 열선시트 루밀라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자, 스위차 싸기사 이사는100% 신명 판매와 성유리 호프 고지 공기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u i t e a r s a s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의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고요. 키로수 183,856km입니다. 자, 단순 수리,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 t l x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렌토알, 5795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급 콜카매트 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의차 싸기사 이사였고요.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